극 중에 호세를 연기를 하다가 제가 집중을 했다기보다 그 환경 자체가 그냥 집중하게끔 만들어줬고 컷하면 그냥 빠져나온 것 같아요. 오정세로. 원래는 사실은 그 극 중에서 요 연기하는 호세로 나와야 되는데 바로 그냥 오정세로 빠져나왔던 경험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예.
그만큼 정말 송강호 씨가 연기할 때 정말 감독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.
예, 예, 예.
좋습니다. 자, 다음 질문 드립니다. 거미집 촬영장의 분위기 메이커는 사실 나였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한 분입니다. 한 분이에요. 여러분, 와. 자, 박정수 선배님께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정세 씨가 지금 마이크를 살짝 드셔서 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.
아, 이게 정답이라서.
정답!
예, 정답이라서.
정답 외쳐주세요.
예, 예. 정답. 예. <laughs>
스스로 이제 오를 드셨는데 내가 분위기 메이커였다. 좀 말씀 좀 해주시죠.